자, 십구 번부터 이어서 갑니다. 아, 사람이 역시 공부를 해야 돼요. 방법을 터득했어요. 전화가 왔지만 이 전에 있는 영상이 저장됐습니다. 아, 살 것 같다. <clears throat> 자, 십구 번 바로 합니다. 자, 여기 삼의 x 플러스 이 제곱은요, 삼의 x제곱에다가 삼의 제곱을 곱해야 되고요. 삼의 x제곱 플러스 삼의 x 마이너스 이 제곱은 삼의 제곱으로 나누어줘야 위에 있는 지수끼리 빼겠죠. 자, 이랬을 때 이의 여덟 제곱은 이백오십육이 될 거고요. 거기다 십칠을 더한 숫자랑 같아졌대요. 아까랑 같은 방법으로 해볼게요. 요거를 a라고 치환합시다. 그럼 구 에이 플러스 a 플러스 구분의 a는 두 개 더했으니까 이백칠십삼이 되겠고요. 자, 그럼 정리를 해볼게요. 구를 곱해주면 팔십일 에이 플러스 구 에이 플러스 a는 이백칠십삼 곱하기 구가 됐죠. 자, 정리해봅시다. 얘 더해주면 구십일 에이가 이백칠십삼 곱하기 구인데요. 구십일로 나누어주면 얘가 정확하게 삼으로 약분이 되죠. 그러면 구랑 삼을 곱했으니까 이십칠이 됐고요. 아까 a는 삼의 x제곱이었으니까 얘가 이십칠 나오려면 삼의 세제곱. 따라서 그때 x는 플러스 삼이 되겠네요. 다음 이십 번 할게요. 자, 사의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 곱하기 이십오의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이 총 여섯 자리 자연수다. 여기 x 플러스 일 제곱이네요. 자, 사는 이의 제곱이고요. 이십오는 오의 제곱이니까 이의 이엑스 플러스 이 제곱, 그 다음 오의 제곱이기 때문에 얘랑 곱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이 될 거야. 그러면 여기서 묶어줄 때 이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으로 묶어볼게요. 잘 보세요. 이의 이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 만들면 여기다 이의 네 제곱을 곱해야겠죠? 그래야지 얘랑 얘랑 더하면 이엑스 플러스 이가 되니까. 그 다음 오의 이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이라서 뒤에 이랑 오를 묶어주면 십의 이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 곱하기 십육이 됐어요. 자, 얘가 여섯 자리 자연수라고 했거든요. 여섯 자리 자연수면 십육 뒤에 영이 총 네 개 붙어야 되지?
영이 네 개 붙는다는 건 여기 위에 이 엑스 빼기 이가 얼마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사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그럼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플러스 사니까 이 엑스는 플러스 육. 그래서 이로 나누어주면 그때 x는 삼이라고 나오겠네요. 자, 뒷장 넘겨주세요. 이십일, 이십이, 이십사 세 개 더 하겠습니다. 이십일 번부터 <clears throat> 자, 원기둥에서의 부피하고 그 다음 원뿔의 부피하고 부피가 똑같대요. 그러면 부피를 먼저 구해볼게요. 원기둥부터. 자, 밑면의 반지름이 에이비의 제곱, 그 다음 높이가 삼 에이 세제곱의 B. 그럼 밑넓이는 파이 알제곱이니까 에이제곱에 비 네제곱이 될 거고요. 그 다음 높이가 삼 에이 세제곱의 B니까 곱해주면 삼 파이 에이제곱이랑 세제곱이니까 오제곱, B도 네 개랑 한 개 있으니까 오제곱이 되겠죠. 다음 원뿔의 부피. <clears throat> 자, 밑면의 반지름이 이 에이제곱 B야. 그럼 밑넓이는 파이 알제곱이니까 얘 제곱해주면 사 에이의 네제곱에 B제곱 됐지? 거기다 높이 곱하고 뿔이니까 <clears throat> 삼분의 일까지 곱했을 때 두 개의 부피는 같다. 정리해봅시다. 높이를 구하는 거예요. 파이 똑같은 거 지워버리고요. 다음 사로 나누어주면 분모로 사가 들어가겠죠. 삼을 곱해서 없애버리면 얘가 구라는 숫자로 바뀔 거예요. 자, 이제 정리해볼게요. 사분의 구. 자, A 네 개를 지우면 A가 하나 남죠? B를 두 개 지우면 B가 세 개가 남겠네요. 그 높이는 사분의 구 에이비의 세제곱이 됩니다. 다음 이십이 번. 자, 이십이 번은 넓이를 한 번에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도형을 나누어서 끊어서 구할게요. 이렇게 잘라봅시다. 자, 여기가 삼 엑스, <clears throat> 전체 길이가 육 엑스고 그 다음 여기가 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육 엑스에서 이를 빼면 여기가 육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될 거야. 다음 얘가 삼 엑스, 그 다음 여기 길이가 삼, 그 다음 여기 길이가 이 엑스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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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더하면 오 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세로의 길이가 나오게 되겠고요. 다음 여기는 길이가 오 엑스라고 문제에서 알려줬어요. 이제 넓이 구해봅시다. 첫 번째 일 번부터.
자, 일 번 넓이는 삼 엑스랑 이 곱했으니까 육 엑스가 될 거고요. 다음 이 번 넓이는 가로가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세로가 오 엑스 플러스 삼이죠. 곱해주면 삼십 엑스 제곱. 다음 여기 플러스 십팔 마이너스 십이니까 플러스 팔 엑스, 상수항 곱해주면 마이너스 육. 세 번째 이 직선은 오 엑스랑 이 엑스랑 곱했으니까 넓이가 십 엑스의 제곱. 자, 세 개를 다 더해주면요. 더했을 때 사십 엑스 제곱에 팔 엑스랑 육 엑스 더하면 더하기 십사 엑스, 상수항은 마이너스 육밖에 없지? 그 넓이는 사십 엑스 제곱에 플러스 십사 엑스 마이너스 육, 넓이는 삼 번입니다. 마지막 이십사 번이요. 진짜 마지막이에요. 즐겁지 않나요? 난 굉장히 즐거운데 이게 실제 수업 받는 것보다 집에서 컴퓨터 모니터 들어보려니까 굉장히 눈이 피로하지 않나요? 네. 자, 이십사 번에 나와 있는 식부터 정리합시다. 얘 삼 에이비로 통분하면요, 여기다 b 곱해줘야 되고요, 여기다는 이렇게 a를 곱해줘야 돼요. 그럼 삼 에이비, 삼 에이비분의 b 마이너스 a는 이가 될 거고요. b 마이너스 a는 육 에이비가 됐죠. 그래서 a 빼기 b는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면 빼기 육 에이비로 나옵니다. 자, 여기 a 빼기 b 보이나요? 여기도 a 빼기 b 보이나요? 이 a 빼기 b 자리에 누구 집어넣으면 돼? 빼기 육 에이비 집어넣으면 돼. 자, 여기다 마이너스 육 에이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에이비분의 빼기 육 에이비 집어넣었으니까 마이너스 십삼 에이비가 됐죠. 에이비 약분돼서 사라졌고요. 남는 결과 정리하면 정답이 이분의 십삼이 되겠네요. 진짜 수고 많으셨어요.